우리 공화당은 이제 국민들이 좀 깨쳐서 이 부정부패 관련되는 정치인들 완전히 끌어내자 이제. 그리고 국회의원 뽑아놓고 나니까, 대통령 뽑아놓고 나니까 국민은 온데간데 없고 저거 멋대로 정치하는 이러한 정당이나 정권도 좀 끝장내자 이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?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고 대한민국의 주인은 저, 저, 저 들고 있죠, 편만. 국민이 주인인데 이것들은 정권만 잡으면 저가 주인인 줄 아는 거예요. 나쁜 놈 뽑는 대통령 선거, 이것이 코미디라는 현수막을 제가 봤어요. 이 대통령 선거가 이렇게 국민들한테 코미디같이 보여서 되겠습니까? 누가 한 사람이라도 존경할 수 있는 인물이 있었어요? 대한민국이 그렇게 무너지는 겁니다. 우리가 모르는 사이에, 국민들이 잠든 사이에, 우리의 미래 세대가 잠든 사이에 대한민국은 이렇게 무너지는 겁니다. 이 무너진 대한민국을 일으킬 수 있는 세력은 우리 공화당밖에 없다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? 두려울 겁니다. 저랑 국회의원 생활 같이 했던 사람은 조원진 선배 두렵다. 야당할 때나 여당할 때나 바른 소리하고 불의의 세력과 싸우고 일만 했던 저 조 선배 두렵다. 좌파들은 어떻게 하면은 조원진이를 좀 이용해볼까 이렇게 생각하는데 천만의 말씀이다. 좌파로는 절대로 정권 연장해줘서는 안 된다는 것이 저의 소신 아닙니까 여러분?